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소개, 그 전에 소개할 친구와 언니, 언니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열한 살 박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일곱 살 박혜민입니다.
안녕, 안녕하세요. 일, 일곱 살 김소망입니다. 그럼 한번 야물딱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직 큐!
먹어? 아. 음.
응. 혜리 언니 불편하니까. 잘 먹고 있나요, 박혜민? 밥은 거기까지밖에 없으니까 있는 건 다 먹어. 더 없어요. 그것만 다 먹어.
난
배부르게.
호식 아니야?
<laughs> 근데 너네 좀 즐겁게 먹어. <laughs> 자, 이제 먹방 마무리 할까요? 김소망? 혜민이가 마무리 할래? 소망이가? 어, 입안에 음식이 있어서 마무리를 할 수가 없네.
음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원래 먹방은 다 먹어야 하지만 너무 짧은 먹방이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어?
옆에도 인사해야지. 안녕. <laughs>